감사합니다. 네, 오늘 팔월에 개도일선 성인님의 수행법회, 그리고 어, 합동강회에 참여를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오늘 합동강회인데요. 지금 이제 음, 신청사에서 강의하던 것을 학송사에서 같이 봉공을 해서 이제 예, 오늘이 두 번째죠. 어, 아직도 조금 이제 혼동, 혼란스러운 분도 어, 계시겠습니다만, 어, 점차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좀 어, 안정되게 에, 시스템을 만들어 가려고 하니까 아, 좀 불편하신 분 좀 있더라도 아, 양해를 에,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어, 오늘 에, 에, 법회에서 음, 박희준 씨의 참회 연상을 하였습니다만, 지난번에 지난주에 법회 때 참회에 대한 법문을 했습니다만, 그 법문을 들으시고 본인도 참회를 하실 내용이 있어서 구체적으로 본인이 참회문을 쓰시고, 제가 이렇게 조금 가필은 했습니다만 참회를 하셔. 참회를 하신다라고는 그분 참회하는 분이 신심이 있으니까 참회를 하신, 신심이 강한 분이 참회를 할 수가 있는, 그만큼 참회를 한다라고, 내가 그만큼 어, 잘못을 했다라고 하는 것을 순수하게 인정을 하고 그것을 부처님께 참회하는 거죠. 그래서 지난번에 법문 때 소개해드린 그분도 어, 뭐 굉장히 훌륭하신 신심을 가지셨구나라고 생각을 했습니다만, 에, 오늘 에, 참회 연상 들으시고 아, 여러분들은 나는 뭐 참회할 것이 없나, 아, 특히 에, 저한테 자랑스럽게 에, 저 어디 가서 뭐 보고 왔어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 어, 참회하세요. <laughs> 에, 오늘 에, 그러면 에, 오늘은 말씀드릴 것이 있습니다만, 아, 이제 법문을 하면서 항상 저 카메라 때문에 제가 이제 말씀을 조금 법문 끝나고 나중에 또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법문을 배독을 하겠습니다. 교가에 법화경의 행자에게 공양한 공덕은 현세에서 복의 과보를 받는다네. 법화경의 행자에게 공양한 공덕은 현세에서 복의 과보를 받는다네.
개도일선 성인의 교가입니다. 이 교가는 법화경의 제목님을 나도 부르고 남에게도 권하는 보살행을 하는 신자에게 공양을 하는 공덕은 헤아릴 수 없이 크고 그 공덕은 반드시 현세에서 이익으로 돌아온다고 하신 교가입니다. 법화경의 행자에게 공양한 공덕은 현세에서 복의 과보를 받는다네. 에, 금년도 하기참예 본공 지난 팔월 일일부터 십오일까지 본공을 했습니다. 아, 유튜브로 법문 들어주신 분들도 계시고 또 어, 아침 시간에는 별로 안 계셨지만 낮 시간에 더운데 참여하시는 분들도 계셨습니다만 나름대로 정진을 하셨으리라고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학이 참예 법문집이 나와가지고 그 법문집을 이제 중심으로 해서 어, 법문을 배독을 하고 있습니다만, 어, 오늘의 법문은 강회에 대한 학이 참예 법문이 세 개, 세 수 있었는데 그 중에 이제 하나, 오늘의 법문의 테마는 강회 참예, 강회 참예의 의미와 원주의 공덕이라고 하는, 금년도 학이 참예는 질문이 있어요. 강회 원주가 되세요, 강회 석주가 되세요라고 배우는데, 그렇게 권하는데 왜 석주가 돼야 됩니까? 왜 강회 원주가 돼야 됩니까? 라고 하는 질문에 대한 이 법문이 이제 거기에 대한 답이 답변의 법문인데, 오늘은 교가가 법화경의 행자에게 공양한 공덕은 현세에서 복의 과보를 받는다라고 하는 교가니까, 아, 공양에 대해서, 공양은 꼭 이제 에, 음식을 공양하는 것뿐만 아니고 뭐 이제 에, 그것 플러스 또는 이제 그거를 공, 음식 공양을 안 하는 강회석에서는 또 이제 간단하게 음, 뭐라 그러죠? 기념품이라고 <laughs> 뭘 드려, 드려. 어, 그게 뭐 작은 거 이렇게 하나씩 오신 분들한테 강회 석주가 아, 드리는 이제 그런 것도 공양이고요. 그런 걸 이제 포함을 해가지고 내가 강회 석주, 강회 원주가 돼서 어, 참여하신 분들에게 베푸는 것, 이것은 그것이 뭐 음식을 공양하는 것이든 어떤 그, 어, 어, 뭐 물건이 됐든, 아, 현세에서 복의 과보를 받는다. 아, 우리가 공덕을 쌓은 것은, 아, 현세, 이번 세상에서 받는다. 물론 다음 세상에까지 가져가는 것도 있습니다만 이번 세상에서 받는다. 그러니까 아, 오늘 이제 강회라고 하는 테마를 중심으로 놓고 보면 강회에서 원주 석주는 정성껏 참여하신 분들에게 공양을 하세요. 열심히 공양을 하면 그 공덕이 다 나에게 돌아오는 겁니다. 현세에서 그 복의 과보 결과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가르쳐 주시는 것이 오늘의 법문입니다. 오늘의 이 교가의 주제에는 안국론에는 오역죄를 범한 자에게 공양을 허락할지라도 방법자에게 보시는 허락하지 않는다. 이러한 아, 주제가 있습니다. 타이틀. 이, 그리고 이 교가는 아, 요, 이 말씀에 대한 것을 개도성인 이제 교가로 만들어 놓으신 겁니다. 에, 고조 일련대사의 유명하신 에, 입정안국론에서 말씀하시기를 오역죄라고 아주 불교에서 아, 중죄다라고 하는 이것을 다섯 가지 에, 이 죄라고 하는데, 오역죄가 뭐냐 하면 아, 부모를 죽인 자, 아, 불제자를 해친 자, 부처님의 몸을 상하게 한 자, 교단의 화합을 깨트린 자, 이것을 오역죄라고. 예, 일, 삼 회 됐냐? 부모 해서 원, 투, 일, 이, 부모 합쳐서. 그래서 어, 막 일 번은 알, 알겠죠. 어, 근데 예, 막 부모님을 에, 죽이는 건 아주 그건 있을 수 없는 그러한 중죄입니다만, 아, 불제자, 우리 이 법화경의 행자를 아, 해치는 자, 또 아, 부처님을 해치려고 하는 자, 아, 그리고 아, 교단의 화합을, 이체동심을 깨는 자, 아, 우리가 이제 각자의 상식이라든가 아, 본인의 그 감각으로 봤을 때는 그게 그렇게 큰 죄인가? 부모를 죽이는 거하고 이게 같은 레벨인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만, 아, 부처님의 에, 가르침에서 봤을 때는 아, 우리 이 교단의 에, 신자 간의 이체동심을 화합을 깨는 것은 그만큼 중죄다, 이렇게 에, 에, 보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역죄를 범한 자에게는 그래도 공양을 해도 돼. 예, 우리는 그렇죠. 아, 저런 나쁜 하면서 어, 그 사람들의 뭔가 어, 주는 거 어, 그걸 이제 절대로 어, 허락하지 못하겠습니다만, 어, 우리가 세상에 상식적으로 생각하는 아주 나쁜 죄를 저지른 사람에게도, 그런 사람에게는 공양을 하더라도 어, 방법자에게는 어, 공양을 해서는 안 된다. 보시와 공양 같은 뜻으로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만큼 이제 오늘의 이 교가에서는 법화경의 신심수행자가, 법화경의 행자가 아주 소중하기 때문에 법화경의 행자에게 공양을 하는 것은 큰 공덕을 쌓는 것입니다. 아, 그리고 내가 아, 법화 행자에게 공양을 할 수 있는 것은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라 상대가 있으니까 하, 하는 거죠. 그러니까 공양하는 것은 참으로 감사한 것이고 그것은 고귀한 것입니다. 라는 그러한 것을 이 교가로 이제 나타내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 이제 요즘에 우리 이제 에, 학송사가 안고 있는 문제, 에, 지난번 이제 간부 회의에서도 좀 아, 말씀이 나오고 그럽니다만, 그쵸? 어, 봉공하는 것, 어, 뭐 지금 강해 법회 때 이제 공양하는 것, 이것도 이제 좀 문제야. 아, 뿐만 아니라 또 뭐 이제 뒷정리, 이제 이것도 좀 아, 문제야. 그래서 절이, 절이 존재하는 이유는 우리가 절에 와서 공덕을 쌓, 쌓기 위해서 공덕을 쌓는 장소가 아, 절이니까. 그래서 절이 필요한 거죠. 어. 근데 뭔가 공양을 하는 것도 어, 힘들고 부담이 되고, 뒷정리도 부담이 되고, 이래서야 아, 이게 부, 부담이 돼서는 안 되는데, 근데 서로 이렇게 막 아, 공덕을 쌓으려는, 그래서 이제 강해라 하더라도 지금 이제 각자 집에서 강의를 하실 때는 또 이제 또 마음이 좀 다르지요. 어. 근데 이제 합동으로 하니까 하는 사람은 하고 같은 다 석주고 같은 원주인데, 에, 누구는 손님처럼 <laughs> 앉아있고 누구는 주인처럼 하고 이러다 보니까 이게 뭔가 좀 여러 가지 문제가 실제로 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만, 이런 부분도 좀 어, 서로 어, 지혜를 내서 어, 이체동심으로 모두가 다 같이 공덕을 쌓는다. 어, 이번 강해 봉공을 해서 내가 현증익을 받는다, 이 원을 이룬다, 이런 정도의 에, 그 기백으로 말이죠. 강해를 어, 봉수를 에, 하는 것이 그 마음가짐이라 어, 하겠습니다. 예, 오늘 에, 법문에는 에, 신행체험담이 현증이익담이 에, 있어서 잠깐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예, 가고시마의 청풍사의 친회장이, 그러니까 말사가 되기 이전에 아주 작은 그 절체제로 움직이고 있는 도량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십일월에 여기 이제 강회가 조, 조 강회라고 하더라도 이제 여러 가지 시스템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 좀 설명드리기도 어렵고 우리 신도분들이 이해하기도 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만, 아, 이제 우리는 지금 이제 신청사 같은 경우는 각자 강회를 하시다가 지금 이제 합동으로 이제 강회를 하는, 매월 이제 집에서 강회를 하는 것은 좀 여러 가지 부담이 어려움이 있다 해서 이제 합동으로 강회를 합시다라고 하는 요런 이제 시스템이 됐고, 어, 보통은 이제, 에, 그 각 조에서 조별로, 아, 이제 한, 한 달에 한 번씩 이렇게 돌아가면서 강회를, 강회 원주가 되고 석주가 되는, 음, 이제 그런 합동 강회도 이제 그런 쪽으로 좀 시스템을 바꿔야 되는 부분이 있지 않나 하는 생각도 하고요. 어, 우리가 강회를 좀 여러 가지, 뭐 개인 강회를 한다든가 또는 이렇게 합동 강회를 한다든가 또는 그룹으로 한다든가 뭐 좀 여러 가지 방법을 좀 생각을 해야 되는데, 지금 여기는 이제 조강회, 조별로, 조에서 조별, 조 그러면 한 조에 한, 아, 규모가 각자 다르겠습니다만 한 신자가 아, 이십 호 정도, 어, 그 정도 계시는 게 하나의 조. 그러면, 어, 거기서 이제 돌아가면서 아, 강회를 자기 집에서 이제 하는 거죠. 아, 집에서 강회를 하고 그 조의 신자들이 참여를 하는. 어, 십일월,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아, 조강회가 끝난 후에 이 교구, 조의 교구장은, 아, 여기 하마다 류라고 하는 스물다섯 살, 당시 스물다섯 살 되는, 아, 청년 신자였는데요. 아, 류군 아직, 예, 강회 원주 해본 적 없지. 예, 반드시, 예, 좋은 현증액을 받을 수 있으니까 강회 원주를 한번 해보세요 라고, 어, 권유를 했습니다. 아, 처음에는 당황했지만, 아, 이 류 씨는, 아, 알겠습니다. 그럼 다음 달에 제가 강의를 하겠습니다 라고, 아, 대답을 했습니다. 아, 며칠 뒤에 형인, 예, 쇼지 씨가 전화를 걸어와서 이번에 다음 달에 동생이, 예, 강해 원주를 하게 되었는데, 예, 보시 등 어떻게 준비하면 좋을까요? 라고 물어왔습니다. 아, 그래서 저는 법문을 집필하신, 예, 교무님은, 아, 보시는 자신이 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 최선을 다해, 예, 준비하면 됩니다. 어, 공양물은 정성을 담아 부처님도 기뻐하시겠구나라는 마음으로 선택하면 됩니다.
아, 신도분들께 드리는 아, 공양 또한 아, 이 정도면 됐지라는 마음이 아니라 아, 보살로서 보살님에게 대접한다는 마음으로 정성을 다해서 준비하시면 됩니다 라고 아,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막 마음가짐이 예, 중요하다. 어떤 마음으로 처음 하는 젊은 청년 신자니까 아, 정성껏 준비하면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려서 어, 십이월 달에 리우님은 아, 생애 첫 강회 원주 어, 봉공을 하였는데 예, 모두가 아, 첫 원주 봉공 잘 했다라고 어, 칭찬을 하자 아, 어머니께서 어, 이번에 강회 봉공하면서 아, 현증이익을 받았습니다. 아, 리우가 원주를 맡은 바로 그 시기에 예, 직장에서 승진하게 되었고 급여도 올라 아, 본인도 무척 놀랐습니다 라고 어, 어머니가 아, 현증이익담을 발표를 했고 아, 본인도 아, 저도 이번에 에, 놀란 현증이익을 받았습니다라고 기뻐하며 모두가 함께 에, 기쁨에 찬 강회가 아, 되었습니다 라고 어, 법문을 집필한 교무님께서 어, 강회 원주, 강회 봉공을, 석주 봉공을 한 그 신자의 현증이익담을 에, 소개를 해 주셨습니다. 에, 그러니까 막 우리가 개별로 강회를 하든 또 합동으로 하든 기본 마음가짐, 또 실제로는 그쵸. 그러니까 내가 집에서 강의를 하려면 얼마나 아, 준비도 많이 해야 되고 어, 비용도 많이 들고 어, 합니다만 음, 같은 그런 정성을 가지고 아, 봉공을 하면 어, 강회 때마다, 강회를 할 때마다 아, 현증이익을 감득을 할 수가 있는 것이다. 아, 그러기 위한 강회. 에, 강회 원주 봉공은 아, 부처님께 올리는 공양이고 아, 조사님께 드리는 아, 효행이고 자신에게 돌아오는 아, 복과 덕의 길, 이것이 강회 원주의 봉공 그 의미와 공덕입니다. 아, 그래서 어, 참된 본문불입종의 신자는 앞장서 강회 원주가 되고 기쁘게 강회에 참여하여 묘법 홍통을 기원하는 신자가 아, 참된 불립종의 신자입니다. 이렇게 오늘의 법문에서는 가르쳐 주시고 계십니다.
개도성인 지남의 말씀에 홍통을 위해 몸을 고생하고 신자를 위해 재물을 희사하는 것은 모두 부처님과 조사님께 올리는 본공이며 효행이라고 기뻐하라. 이것은 곧 자신에게 복으로 돌아온다고 생각하라 하고 하셨습니다. 홍통을 위해, 법을 위해서 내가 몸고생을 하는 것, 신자를 위해서, 강의에 참여하신 분들을 위해서 나의 재물을 희사라고 하는, 기쁘게, 희사는 버린다는, 기쁜 마음으로 버린다라는 뜻인데 법을 위해서 기쁘게 내놓는다, 이러한 뜻입니다. 모두 부처님과 조사님께 올리는 본공이며 효행이라고 기뻐하세요. 이것은 곧 자신에게 복으로 돌아온다고 생각하세요 라고 가르쳐 주시는 지남의 말씀, 아, 거듭 말씀을 드립니다만, 아, 내가 뭔가를 해야지 내가 이게 공덕이 쌓이는 거죠. 공덕이 만들어지지, 저절로 만들어지지 않죠. 누가, 누구나 다, 아, 전세 그 과거세부터의 악업, 아, 죄장을 다 가지고, 어, 업고 살아가고 있습니다만, 나는, 음, 내 죄장 소멸을 어떻게 하느냐? 공덕을 쌓아서 죄장을 소멸하고 복을 만드는 것이니까, 그러기 위한 그런 장소가, 그런 도량이 절이니까, 아, 부디 절에 오시면, 그냥 손님처럼 오셨다 손님처럼 가시면, 다녀 참여하신 공덕은 있죠. 오셔서 구창하시고 오늘 법문 들으시고 이 공덕은 있습니다만, 아, 이왕에 오셨으니까 거기에 뭔가 플러스 알파 해가지고, 아, 더 공덕을 많이 쌓으시면, 아, 그때그때마다 내가 현증예극을 감득해 갈 수 있는 그런 신심, 예, 그런 신자가 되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가르쳐 주시는 오늘의 예, 법문 교가입니다. 아, 법화경의 행자에게 예, 서로 어, 열심히 예, 공양을 합시다. 아, 아, 그러면 그 복은 다 나에게 돌아오는 것입니다. 이렇게 가르쳐 주시는 교가입니다. 교가의 법화경의 행자에게 공양한 공덕은 현세에서 복의 과보를 받는다네. 본문 팔품 소현상행 소연본이나 하중에 나무묘호랭계교나 호랭계교나묘 호랭계교나묘 호랭계 묘호랭계교나.